안녕하세요, 뚱더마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지로 디탈리아 스테이지 팔 하이라이트 해설 영상 시작합니다. 이번 지로의 첫 번째 산악 코스이자 첫 번째 지씨 배틀에 불이 붙었던 어제 스테이지 칠, 유에이에서 압도적인 팀 화력을 바탕으로 마지막 uphill의 페이스를 주도했고 에간 베르날이 회심의 어택을 날려봤지만 결국 후안 아유소가 제대로 된 펀치를 성공시키면서 스테이지 승리와 함께 보너스 타임까지 차지했죠. 오늘 스테이지 팔의 코스는 거리 백구십칠 킬로미터의 중산악 스테이지로 온종일 up down이 반복되는 데다 말리아 로자를 가진 레드불에서 팀 화력을 아낄 가능성도 있어 클라이머들의 비에이가 난무할 가능성이 높죠. 경기가 시작되자마자 걷잡을 수 없이 튀어나가는 선수들, 특히 로글리치의 레드불 팀에서 말리아 로자에 대한 부담을 내비쳤기 때문에 비에이를 놔주면서 지씨 배틀에만 집중할 가능성이 커졌죠. 말리아, 치클라미노, 매스 페더슨이 포함된 세 명의 비에이가 만들어졌지만 여전히 탈출을 원하는 선수들로 인해 페이스가 높죠. 중간 스프린트 포인트만 차지하고 돌아설 수밖에 없게 된 매스 페더슨, 이미 레드불에선 방어할 의지가 없음을 보여줬죠. 승리를 원하는 클라이머들이 도망치고 잡아들이기를 반복하는 와중 모비스타의 킨타나가 포함된 세 명의 비에이가 삼 등급 uphill에 가장 먼저 올라보지만 클라이머들의 추격에서 벗어날 순 없었습니다. 팔십 킬로미터 동안 계속된 탈출과 흡수로 인해 살인적인 페이스가 이어지네요. 산악왕을 유지하고 있는 포르투나토의 주도로 열 명이 넘는 그룹이 탈출에 성공, 호맹 바으데가 도킹에 성공하며 비스마의 켈더만과 딜런 반 바를, 유에이의 아리에타, 슈타인하우저, 포르투나토, 포몰로, 보우만, 루크플랍 등 강자들이 모인 대규모 비에이, 포르투나토가 적극적인 리드로 자신감을 보여주면서 비에이 그룹을 줄여나가네요. 딜런 반 바를이 페이스를 올려보지만 문제없이 반응하는 포르투나토, 이번 지로에서 빈틈을 보이지 않을 정도로 강력한 폼을 보여주고 있죠. 일 등급 uphill 포인트가 걸린 정상을 향해 어택하는 호맹 바으데, 포르투나토가 그대로 바퀴를 물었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은 산악왕 포르투나토가 가장 먼저 오르며 사십 점을 가져오네요. 다운힐에서도 공격을 이어나가는 호맹 바으데, 어제 낙차로 무릎 부상을 입었지만 이번 지로가 커리어 마지막 투어죠. 이번엔 루크플랍과 슈타인하우저의 어택, 레드불에서 추격 의지를 보여주지 않고 있어 비에이 그룹 중 스테이지 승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추가 어택이 이어집니다. 일곱 명으로 추려진 최선두, 오 분 이상 벌려낸 레드불, 비에이에게 스테이지 승리와 말리아 로자까지 넘겨줄 가능성 또한 커지고 있습니다. 어택하는 비스마의 켈더만과 엑스디에스의 울리시, 추격 그룹은 생각보다 협조가 잘 안되고 있죠. 온종일 높은 페이스가 이어지며 모두가 힘든 상황. 루크 플랍이 호맹 바으데를 징검다리 삼아 도킹을 시도합니다. 유에이의 아리에타와 제이코 알룰라의 루크 플랍이 합류하며 네 명이 된 최선두. 루크 플랍이 쉴 틈 없이 그대로 어택합니다. 아리에타가 반응해 보지만 따라붙지 못할 정도로 높은 페이스. 가장 먼저 정상에 오르는 루크 플랍. 간격을 벌려낸 김에 다운힐을 이용한 독주를 시도하네요. 루크 플랍은 호주 티티 챔피언을 세 번이나 차지할 정도의 강한 독주 전문가죠. 세 명의 추격조에게 점차 시간을 벌려내고 있습니다. 어택하는 유에이의 아리에타, 엑스디에스의 울리시는 로글리치와 사 분 일 초 차이죠. 끝까지 버텨내면 메인 그룹의 시간에 따라 말리아 로자를 차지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최선두에서 독주를 이어가는 루크 플랍과 역시 홀로 추격하는 아리에타, 버텨내는 울리시, 아리에타를 잡아냅니다. 승리를 넘겨주는 조건으로 최대한 협조를 이끌어내려는 울리시. 지씨 그룹에선 피드콕이 어택해보지만 유의미한 차이를 만들어내진 못하는 uphill이죠. 울리시의 리드로 시간차를 줄이긴 했지만 잡아내진 못했습니다. 루크 플랍이 사십오 킬로미터 장거리 독주를 성공시키면서 본인 커리어 첫 번째 그랜드 투어 승리를 차지합니다. 삼십팔 초 차이로 들어오는 켈더만과 울리시. 레이스는 아직 끝나지 않았죠. 메인 그룹의 시간차에 따라 울리시에게 말리아 로자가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스프린트하며 일 초를 벌어낸 아유소. 로글리치가 사 분 오십 초 차이로 골인하면서 십칠 초 차이로 울리시가 말리아 로자를 차지하게 됐습니다. 레드불의 전략으로 종합순위는 뒤바뀌게 됐네요. 말리아 로자 울리시와 포르투나토 십이 초, 로글리치 십칠 초, 아유소 이십 초, 델토로 이십육 초 차이입니다. 경기 후 레드불에선 내일 코블 스테이지에서의 변수를 최소화하기 위해 팀카의 이점을 받을 수 있는 종합순위 삼 위 이내로 설계했다고 인터뷰했습니다. 내일 스테이지 나인은 백팔십일 킬로미터의 평지 코스이지만 스트라데 비앙케의 white gravel sector가 포함된 gravel 스테이지로 모든 것이 뒤바뀔 수 있는 변수가 가득한 코스 설계입니다. 내일 스테이지 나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뚱더마였습니다.
I like today. I think it'd be good. I think uh, it could take sixty kilometres for the breakaway to go, which is nice. So try sit patient and then uh, try get in the breakaway. I think the breakaway will go all the way to the line today. So yeah, it's a big objective uh, if I can't get in it, one of the guys from the team. But yeah, I think today's a really good chance.
There's been a lot of lows the last twelve months, whether it's the Olympics or, or after Down Under and having surgery on my wrist. Um, it's been a lot of lows with not many highs in between. And I think that's the sport. I think you can see with, with Jai, who's a close friend who, who's trained so much for this year and spent so much time at altitude, just in the click of her fingers for it all to be taken away. Um, and then you see another Aussie, Kaden Groves, win a stage Win a stage uh, the other day after everyone else in the bunch had crashed. So I think just cycling's such a crazy sport, and you've got to make the most of the highs when you can, because um, in a click of your fingers it can all be taken away pretty quickly. There's a big stage tomorrow to look after Harper, but uh, I know me and my roommate Michael Hepburn are gonna have a few wines tonight. I'll, uh, I'll take this bottle of vino back, back with me and Heppy, and uh, I'm sure we'll enjoy it a good old Aussie way. Hey, Brazzy, thanks, man. Thanks, man. Thanks, mate.